크리스찬 책갈피.
또 찬송하는 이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역대상 9장 33절 말씀. 성도에게 있어 주님을 찬양하는 일은 기쁨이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특히 찬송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직분자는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그 일에 전념해야 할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은 음악성이 타고나서 노래 한 구절 못하는 분이 없을 정도이지만 정작 주변의 환경과 우리를 시시각각 억누르는 곳에 마음을 빼앗기고 주변에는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고 스스로 결정하고 안 좋은 생각으로 자신을 빠뜨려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마지못해 살아간다면 이런 비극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맡은 바 분야는 다르다 할지라도 각자의 골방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잘 활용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우리 모두 자기 맡은 자리에서 최선의 경주를 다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고양리는 정선군 임계면에서도 가장 안쪽 끝자락에 위치하다 보니 교통도 불편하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먼 거리는 처음 와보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다가도 도시와 다른 청정한 공기를 맡으면서 걷게 될 때에 몸도 마음도 새로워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도시와는 다른 오염되지 않은 자연 속에서 때로는 구부러지고 느리게 걸을 수밖에 없는 산길을 걸으면서 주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느끼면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이곳에서 마음을 새롭게 충전하고 영적인 면뿐만 아니라 육적인 부분까지도 변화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는 시편 71편 말씀처럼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주님을 향한 찬양이 우리 안에 가득할 것입니다. 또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는 로마서 15장 7절 말씀처럼 성도 간에도 시기와 미움과 다툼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배려해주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친절하고 친밀하게 손을 내밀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기쁨과 환희는 값으로 살 수 없는 놀라운 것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선군 기독교연합회 회장 손호경 목사였습니다.